아, 김재현님 고마워요. 좋은 말씀. 자, 핵펠레컵 16강 초청전 강성훈 선수와 김강 선수의 16강 A조 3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그리고 이벤트와 함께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많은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발렌시아 CF 박쥐 마크가 그려져 있는 헤드셋도 경품으로 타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왼쪽이 언리미티드 강성훈 선수입니다. 4124. 방금 드리블 끝내줬죠? 눈호강 지렸다. 아, 저도 공감합니다. 정말 이런 경기는 보면 내가 직접 경기하지 않아도 내가 피파 온라인 3를 하고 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멋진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강성훈 선수의 게리 네빌은 컨디션이 죽었는데 그대로 경기를 진행한 의지가 보이고요. 자, 오른쪽에 현재 1패를 기록 중인 김강 선수입니다. 자, 김강 선수 현재 1패를 안고 있어서 뭔가 이번 경기의 승리가 절실한 상황이 되겠는데요. 전방적에 있는 이 클라이베르트가 들어보면 항상 방송 경기할 때만 좀 죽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 이 클라이베르트의 결정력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선수의 준비가 끝났고요. 핵펠레컵, 핵펠레TV컵 16강 초청전 A조 3경기 강성훈 선수와 김강 선수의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말디니 센터백으로도 좋지. 네, 오늘 대회라 사람이 많기도 하고 제가 인벤이랑 Y고수 이렇게 또 글을 많이 남기고 왔거든요. 자, 왼쪽이 강성훈 선수고요. 오른쪽이 김강 선수가 되겠습니다. 중계 서버를 넘겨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3경기 자막? 아, 3경기 그 자막 넣어야지. 아, 죄송합니다. 2경기로 해놨네요. 이런 매의 눈 좋아요. 매의 눈. 자, 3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 왼쪽에 하얀색 유니폼이 강성훈 선수고요. 오른쪽에 초록색 유니폼이 김강 선수입니다. 6분 경기로 단판 연장전 없이 진행되고 있어서 경기가 상대적으로 좀 빨리빨리 끝나는구나라는 느낌 받으실 수도 있어요. 무조건 10분, 11분이면 끝나니까 한 경기가 무승부가 있습니다. 자, 전방지역 김강! 김강! 롱패스 하지만 잘 잘라내고 있는 강성훈 선수. 공격 스타일이 너무 매력적인 선수로 변했어요.
강성훈, 브라이언 라우드루프. 저렇게 아날로그 스틱 드리블을 하게 되면 정말 막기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내가 아날로그 스틱 써서 드리블하면 저렇게 안 된다는 게 문제죠. <laughs> 네, 조별 풀리그 이후에 8강 토너먼트로 돌입합니다. 챔피언십 리그를 생각하시면 아마 될 거예요. 자, 전방전 후이 코스타, 강성훈, 저런 드리블. 저 그 사이드 드리블이라고 하죠. 사이드 스텝 드리블. 그렇게 볼을 질질 끌다가 상대방 수비 몸짓 보면서 제치는 진짜 실제 축구 같은 드리블을 보여주고 있는 강성훈 선수고요. 자, 김강희 클라이베르트, 묻지마 크로스! 호날두가 머리 댔지만 캠벨이 잘 막아주면서 골킥 선언됩니다. 양 선수는 또 워낙 친분이 있는 사이이기 때문에 경기에 대한 스타일도 많이 파악이 됐을 텐데요. 자, 강성훈이 드래그, 하지만 김강이 잘 막아내면서 루이스 피구의 마르셀 룰렛, scoop turn! 그리고 슬라이딩 드리블까지 보여주면서 볼 살려냈지만 잘리고 맙니다. 강성훈의 주 공격 루트는 오른쪽에 있는 루이스 피구네요. 56%의 점유율. 위쪽 쪽 후이 코스타. 저도 오늘 후이 코스타 사야 되나요? 장동훈 선수, 강성훈 선수, 김강 선수 다 쓰고 있습니다. 위쪽 쪽 드사이가, 하지만 베켄바우어가 잘라내면서 전방지역 하지 아래쪽 연결되면 좋겠죠? 좋은 패스! 루이스 피구! 하지만 잘 끌어내고 있는 강성훈 선수입니다. 전방지역 후이 코스타가 연결해주면서, 근데 베켄바우어가 이 중원 지역을 휩쓸고 있네요. 김강 조각 모음으로 얻어낸 것일지. 베켄바우어 드리블 좋습니다. 찍어주고 하지가 클라이베르트 좋은 연결 올려주고요. 반대서를 막아냈지만 아직 끝나지 않은 공격 떨궈주고 슈팅까지 시도했다면 위협적인 찬스가 나올 뻔했습니다. 강성훈의 반니스텔로이, 베르캄프. 방금 자꾸 바로 역동작 드리블 좋았는데 김강 선수의 수비 집중력도 좋네요. 현재 1패를 기록 중이라서 집중력이 좀 살아난 것 같습니다. 위쪽 저 하지에게 양발의 하지, 하지만 주발은 왼발의 하지. 올리지, 막히지. 코너킥. 역시 말디니에게 이 주장 캡틴 완장은 특별한 아이템입니다. 올려주고요. 말디니가 얻어내네요. 강성훈의 베르캄프. 자, 천천히 역습 가는 선수가 없었기 때문에 스루 패스보다 발밑에 붙여주는 짧은 패스로 일단 볼 점유하면서 아래쪽 반니스텔로이 올려주고 좋은 패스죠. 이거 결정적인 찬스가 나왔습니다. 올려주죠. 라우드루프! 하지만 발밑에 떨어지는 헤딩. 라우드루프가 저게 바로 약점입니다. 헤딩이 조금 약해요. 헤딩이 좀 아쉬워요. 브라이언 라우드룹의 아쉬운 헤딩과 함께 전반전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크게 위협적인 찬스는 양 선수 모두 만들지 못했었던 전반전을 뒤로 하고 후반전 시작합니다.
자, 헤딩 고자를 줄이면 이제 해고. 자칫하다가 이 팀에서 해고당할 수 있는 브라이언 라우드럽의 모습을 함께 하셨는데, 브라이언 라우드럽이 근데 헤딩 빼고 다 좋습니다. 결정력, 드리블 체감, 스피드, 그리고 신장도 186cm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피지컬을 보유하고 있죠. 스피드가 워낙 빨라서 일단 브라이언 라우드럽은 사랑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루이스 피고 김강이 올려주지만 네빌이 막아냅니다. 루이스 피구 전방지역 루드 반 니스텔로이. 하프에서부터 뛰면은 옛날 그 말달리자 드리블이 생각나가지고 반니스텔로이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아요. 클라이버레트 잘 지켰죠. 드사이 벗겨내면서 때리나요? 오, 방금 슬라이딩 태클 좋았어요. 드사이가 방금 슬라이딩 태클을 정말 잘 들어갔던 게 두 가지였거든요. 중거리냐 혹은 수비가 뛰쳐나오면 그거를 로빙 스루 패스로 찔러주느냐. 요 상황 속에서 슬라이딩 태클로 타이밍 계산 잘해냈고요. 강성훈의 드리블 기가 막힙니다. 하지만 잘 잘라내면서 베켄바우어가 역습 가는 상황. 호날두, 이치콜 김강 아래쪽 베켄바우어에게. 베켄바우어는 모든 포지션 다 상타 치는 선수인데 센트럴 미드필더가 가장 좋은 것 같긴 해요. 자, 베르캄프 떨궈주고요. 반니스텔로에게 연결이 되지 않았지만 브라이언 라우드럽이 잡습니다. 마르셀 룰렛, 강성훈, 강성훈 라우프. 실수 나왔고요. 왼발 슈팅하지만 벗어나네요. 야, 이거 왼발 들어갔으면 김강 선수 완전 무너질 수 있었죠. 자, 강성훈의 후이코스타 전방지역 루드 반니스텔로이. 반니스텔로이의 베르캄프의 조합인데요. 반배 조합, 배반 조합이라고 하는데 저 듀오는 절대 배반하지 않습니다. 전방지역 찔러주는 패스! 떨궈주지 못하는 상황에서 드세가 잘라내면서 전방지역 후이코스타. 자, 앞선 1, 2경기에 득점이 많았던 경기와는 약간 다른 느낌으로 진행이 되고 있지만 이거 한 번 실수하면 골 나올 것 같습니다. 브라이언 라우드럽, 마르셀 룰렛 다시 한번 사이드, 와, 기가 막힌 드리블 올려주고 루이스 피고 잡아냈지만 캠벨이 잘 막아냅니다. 김강을 살린 캠벨의 기가 막힌 수비. 위쪽 쪽 베르캄프, 베르캄프. 아, 플리플랫까지 보여줬는데요. 김강 과연 이 찬스를 살릴 수 있을 것인지. 클라이브레트 좋은 패스가 이어집니다. 페르난도 이에로와 1대1 드래그백 턴스핀. 하지만 이에로가 무슨 일이 있었냐며 깔끔하게 막아내고 있는 상황.
전반전 베르캄프 아래지역 좋은 롱패스. 자, 여기서 정원판의 시간이 멈췄습니다. 강성훈 드리블, 강성훈, 강성훈의 드리블, 브라이언 라우드럽의 드리블, 왼쪽 오른쪽 위쪽 아래 슈팅 막아냅니다. 김강 여기서 먹었으면 끝났거든요. 자, 종료 휘슬 울렸네요. 0대0 마지막 왼발 슈팅이 아쉽게 들어가지 않으면서 강성훈 선수 역시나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했네요. 자, 이렇게 되면 강성훈 선수는 2무, 김강 선수는 1무 1패 기록하게 됐습니다. 야, 진짜 드리블 심리전 기가 막히네요. 아마 제 생각에는 이 강성훈 선수와 장동훈 선수의 경기를 강의가 안 봤었으면 아마 방송을 통해 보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드리블에 한 번쯤 당했을 것 같아. 이래서 상대방에 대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